안녕하세요, 레이볼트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안텍의 P10 FLUX PC 케이스입니다. 오늘의 리뷰 핵심 포인트를 먼저 짚어보면 조용함과 쿨링을 동시에 잡은 케이스, 뛰어난 마감 품질과 호환성, 프레임 공유로 확보한 가성비, 본격 유부남 에디션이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품 사양부터 간단히 살펴볼까요? 케이스는 높이 486mm, 두께 477mm, 폭 220mm의 미들 타워급 케이스입니다. 일전에 소개드린 FLUX 시리즈의 형제인 DP502, DF600과 프레임을 공유하며 ATX 메인보드와 최대 405mm의 하이엔드급 그래픽카드에 장착이 가능하며 CPU 쿨러는 175mm까지, 3.5인치 하드와 2.5인치 SSD는 최대 3개까지 장착 가능합니다. 그럼 언박싱을 하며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스는 깔끔한 블랙 색상에 직선이 강조된 디자인입니다. 측면은 요즘 유행인 강화유리가 아닌 금속재 커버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전면 커버의 상하 좌우 측면에는 큼직한 에어 홀 역할을 하는 공간이 있어 원활한 흡기를 통한 쿨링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전면 커버는 수직 무늬와 같은 질감을 갖고 있어 식상함을 줄이고요. 커버 좌측 하단에는 퍼포먼스 시리즈라는 프린팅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커버는 기본적으로 우측을 고정한 채 개방할 수 있는데요. 커버를 열면 안텍 로고와 먼지 필터, ODD bay 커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커버는 개방 방향을 쉽게 변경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는데요. 이를 위해 좌측에도 방향 전환용 지지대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로 나사를 풀어내면 쉽게 커버를 탈부착할 수 있는데요. 본체의 배치 위치에 따라 커버 개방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 점이 좋습니다. P 시리즈의 특징인 소음 감쇄를 위한 패드가 전면 커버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전면에는 손쉬운 탈부착 방식의 먼지 필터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먼지 필터는 촘촘한 방충망 느낌과 사이즈로 먼지의 유입을 원천 차단합니다. 필터를 제거하면 3개의 120mm 흡기 팬을 만날 수 있는데요. 블레이드 수가 많은 걸 보니 유량에 집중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팬의 진동 소음을 줄여주는 방진 패드가 빠진 점은 조금 아쉽네요. 상단으로 눈을 옮기면 버튼과 I/O 포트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쿨링 팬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눈에 띄고 재시작 버튼은 없습니다. USB 3.0과 인풋 포트는 먼지 방지 대책이 적용되어 있어서 만족스럽네요. 뒷면 스틸 커버는 형제 케이스들과 같이 나사 분실 방지가 적용되어 있으며 두투명한 방음 패드가 부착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Flux라는 측면 흡기를 위해 흡기구에는 먼지 필터만 적용되어 있습니다. 선정리 공간은 넉넉한 깊이를 갖고 있어서 초보자도 쉽게 조립할 수 있는데 각 요소의 배치도 이상적이지만 기본 벨크로 타일을 2개나 제공하고 있습니다. 후면에는 RPM 조절용 팬 허브가 기본 제공되며 2개의 팬 추가가 가능합니다. 2.5인치 전용 장착부에는 진동 방지 러버가 적용되어 있어서 하드디스크도 걱정 없겠지만 상단 3.5인치 장착부에도 진동 방지 대책을 추가해주면 좋겠다는 아쉬움이 남네요. 하단의 3.5인치 장착용 가이드에는 보시다시피 진동 방지 러버가 있지만 바로 위에도 3.5인치를 장착할 때를 고려해 러버를 추가해주면 좋겠습니다. 하단 먼지 필터는 촘촘한 방충망 수준의 필터가 부착되어 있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듯 가이드와 프레임이 있어서 쉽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파워 서플라이의 장착부에도 소음 방지 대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면 팬은 전면과 동일한 120mm 팬이 적용되어 있는데 진동 방지 패드가 없네요. PCI 슬롯은 재활용이 가능한 커버 형태라 조립에 편리함을 제공하며 프레임 마감이 뛰어나 장갑 없이도 다치지 않고 조립할 수 있을 수준입니다. 보통 강화유리가 적용되는 좌측도 강판으로 전부 방음 패드가 부착되어 있으며 케이스 상단 또한 전부 방음 패드가 부착되어 소음 감소에 특화된 케이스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좌측 커버를 열면 내부에 부착 가능한 먼지 필터가 또 있는데요. 전면 탈부착 먼지 필터에 이은 이중 필터링이기 때문에 먼지의 유입이 원천 차단 수준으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 ODD 장착이 가능한 브라켓도 있지만 필요에 따라 쉽게 제거 가능합니다. FLUX 시리즈답게 그래픽카드의 추가 쿨링을 위한 흡기구가 존재하며 bundle reverse cooling fan을 장착해 강력한 쿨링 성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추가 구성품은 벨크로 타이 2개, 볼트류와 설명서로 구성되어 있으며 깨알같이 볼트류를 분실 없이 보관하도록 지퍼백이 추가 제공되는 점이 재미있네요. 설명서는 한글로 자세하게 작성되어 초보자도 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조립은 power supply 조립 후 메인보드와 그래픽카드, cooling fan 순서로 해야만 보드의 I/O 커넥터 연결 시 reverse fan이 방해 요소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소음 테스트를 위한 시스템은 공랭 쿨러 환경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이제 이 리뷰의 하이라이트를 할 수 있는 쿨링 성능과 소음 측정 테스트에 대한 결과인데요. 테스트 시스템은 보시는 바와 같으며 공랭 쿨러와 FLUX 쿨링을 적용했습니다. 동일 환경에서 소음 비교를 중점으로 테스트를 했고, 대조군은 전면 mesh에 Antec NX800 케이스를 활용했습니다. 7개의 팬 대비 소음과 쿨링 성능을 cooling fan 제어를 위한 AI Suite 소프트웨어를 통해 RPM을 조정해가며 테스트했고요. CPU와 GPU 모두에 부하를 주어 테스트하고 그 결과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먼저 P10의 특장점인 소음 감소 기능에 대한 측정 결과를 살펴보면, 팬이 고속 모드일 경우 큰 차이가 없어 조금 아쉽지만 저속 모드의 경우 상당히 조용한 시스템을 구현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온도 비교 부분인데요. 역시나 Flux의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픽카드의 경우 P10 Flux의 팬 속도에 따라 각 센서별 온도가 상당히 감소함을 확인할 수 있었고, 저속 모드에서도 충분한 쿨링 퍼포먼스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mesh 타입의 NX800 대비 전면에서의 공기 흐름이 적어 공랭 쿨러를 적용한 CPU의 온도는 mesh 타입보다 살짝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리뷰의 마무리인 요약과 종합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품의 장점으로는 Flux의 뛰어난 쿨링 성능과 폭넓은 호환성, 저속 모드에서의 정숙함, 그리고 뛰어난 마감 품질과 촘촘한 먼지 필터링을 들 수 있고요. 반면 아쉬운 점으로는 cooling fan과 하드 장착부의 진동 방지, 그리고 cooling fan을 PWM 제어로 돌리고 팬 속도 대신 리셋 버튼을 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요약해보자면 빛의 공해에 지친 그대에게 가뭄 속 단비 같은 쿨링 성능과 저소음을 한 곳에 담은 취향 저격 틈새 공략 케이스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리뷰 영상을 마칩니다. 더 좋은 유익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